오늘 이 시간에는 앞전에 올려드린 소울 넘버에 따른 연애 이제 라이프 스타일을 한번 이제 보려고 하는데요. 한 장씩 올려드렸더니 그게 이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지금 이제 오늘은 지금 남아있는 번호 중에서 사 번, 오 번, 육 번 이제 차례대로 세 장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소울 넘버 계산을 하시는 방법은 양력 생년월일을 다 더해서 한 자리 숫자를 만드시면 되는데요. 음력 생일이냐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무조건 양력 생일입니다. 그래서 다 더한 숫자가 십을 넘으면 이제 거기서 다시 이제 또 더하기를 하셔서 하나의 숫자로 만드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십이 나오면 일 더하기 영 해서 일 번이 되고요. 이제 이십이가 나오면 이 더하기 이는 사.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숫자를 이제 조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사 번, 이제 소울 넘버가 사 번이신 분들 연애 성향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사 번이 소울 넘버이신 분들은 어, 이제 고지식하고 굉장히 보수적이며 주장이 강하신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애도 자기 스타일대로 좀 끌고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분들은 이제 고, 거짓말도 싫어하셔서 좀 작은 거짓말이라도 조금 안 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그리고 또 이분들은 연애도 좋지만 자신이 또 하는 일에도 또 열정적이신 분들이라서 좀 한번 이제 일에 빠지시면 또 이제 그런 걸 다른 부분을 돌아보지 못하시는 부분도 계십니다. 자신의 커리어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이제 부분이 많으신 분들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구속과 집착도 좀 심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이게 좋게 말하면 관심과 애정이고 나쁘게 말하면 이제 구속과 집착인데, 그 애매모호한 경계선은 이제 소울 넘버가 사 번이신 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책임감도 강하고 한번 뱉은 말이나 약속은 이제 지켜야, 지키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연애를 하실 때도 어, 길게 연애를 하시면 결혼, 결혼까지 책임을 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남자로서는 굉장히 이제 아니 이제 성향적, 성향적으로는 굉장히 이제 매력적인 분들이고 이제 강인함이 있기 때문에 이 소울 넘버가 사 번이신 분들은 좀 믿음을 많이 보여주시는 분이고 또 믿어, 믿을 수 있는 분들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니 이제 이렇게 좀 내가 너무 강하신 이제 성향이 계신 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은 이제 서로가 다 잘 조율을 하셔서 예쁜 연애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 번이 소울 번호이신 분들 한번 볼게요. 자, 오 번이신 분들도 굉장히 좀 독특한 성향의 서-, 좀 이제 <laughs> 성격이 많으신 분들인데요. 오 번 같으신 분들은 조금 느낌이나 소울이 통하고 나와 같은 무언가를 바라보는 거를 좀 굉장히 중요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좀 연애에 있어서만큼은 답답하리만큼 좀 지지부진하고 무언가를 이제 선뜻 나서지도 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도 하고요. 이분들도 연애에 있어서는 굉장히 보수적이고 조금 이제 고지식한 분들이 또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떤 선을 넘기가 되게 이제 힘들어 하시는 부분도 많으시고, 내가 누군가에게 이제 이렇게 조언이나 상대의 이렇게 물음에 대해서는 <laughs> 답을 해주지만 이분들이 정말 이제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자신의 연애 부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답답하다고 느낄 정도로 좀 이제 질질 끄는 이제 성향의 소유자들이기도 하지요. 하지만 연애하기는 어렵지만 한번 만나면 또 이제 길게 믿음을 가지고 결혼까지도 갈 수 있는 분들이기도 하고, 어, 상대방의 마음을 잘 헤아리고 또는 이제 좀 이렇게 포근하게 안아주고 또 조언자의 역할이나 도움을 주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분들도 굉장히 이제 마음이나 이런 것들이 좀 아름다운 분들이 조금 많으시죠. 예, 오 번 분들은 이제 조금 이제 그런 부분만 좀 답답하고 뭐 이런 부분만 이제 조금 뭐 그게 근데 그게 뭐, 뭐 단점이 또 될 다고 볼 수도 없는 부분이죠. 서로 간에 진지하고, 어, 순수하게 미래를 그려보는 것도 좋으니까 이분들도 이제 이런 성향들을 잘 이제 조금 연애, 어, 참고하셔서 예쁜 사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육 번 분 보겠습니다. 어, 육 번이 소울 넘버이신 분들은, 어, 이분들은 이제 아주 사랑이 넘치시는 분들이시죠. 그리고 이제 육 번이 소울 넘버이신 분들은 항상 주변에 조금 사람이 많아야 되고 사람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이제 사람이 옆에 없으면 좀 불안해하고 혼자 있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때로는 이제 오해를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생기거든요. 그리고 사실은 이제 뭐 금사빠의 기질이 뭐 있는 것도 사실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분들도 이제 감정에 솔직하신 분들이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감추는 거를 이제 또 좀 싫어하고 이제 함께 있는 사람과 항상 이제 웃으면서 무언가를 함께 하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항상 같이 있으면 이제 즐거운 분들이 이제 많습니다. 근데 한 이제 근데 이분들은 또 사랑을 하면서도 조금 이제 외로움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 점은 이제 잘 조금 조율을 하시고, 그리고 이게 그게 이제 잘못되면은 이제 또 선을 넘는 이제 이렇게 막 무언가를 다 내가 통제를 하고 알아야 되고 뭐 이런 이제 그런 부분이 또 이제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이제 잘 조율을 하시고, 이분들도 예쁘고 사랑스러운 부분들이 많으시니까 이제 잘 이렇게 연애 참고를 하셔서 오늘 이제 이렇게 하신 보신 분들은 다 예쁜 연애 하시고 예쁜 사랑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이제 마지막 어, 어 칠팔구 이제 해서 한꺼번에 올려드릴게요. 좋은 밤 되시고 저는 다음에 이제 다시 뵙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